확인해보세요. 지금 100만 명 이상이 중복으로 돈을 내고 있습니다. 보험료를 줄이고 싶다면 단체 실손 가입 중인지 확인해보세요. 현재 개인 실손이 있는데 단체 실손 가입 중인 사람이 약 144만 명으로 파악되고 있고, 개인 실손 납입 중지 제도가 시행된 지 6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납입 중지 제도를 활용하고 있는 사람이 1.3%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개인 실손 납입 중지 제도란 단체 실손 가입자분들이 이중으로 보험료를 내지 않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도로, 단체 실손을 유지하는 동안은 개인 실손 납입 중지를 통해 회사를 다니는 동안 개인 실손 보험료를 내지 않아도 되는 제도로 20년 회사를 다닌다고 치면 수백만 원 이상 보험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은 중복 가입한다 하더라도 내가 100만 원 보험금을 받아야 한다면 A보험사에서 100만 원, B보험사에서 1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중복 보장이 아니라 A보험사에서 50만 원, B보험사에서 50만 원을 보장하는 비례 보상입니다. 가입 시기에 따라서 중복으로 가입 시 자기 부담금이 줄어드는 장점도 있지만 자기 부담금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병원을 자주 가지 않는다면 개인 실손 납입 중지를 통해 보험료를 아끼는 게 훨씬 이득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개인 실손과 단체 실손을 중복 가입 중이라면 납입 중지 제도를 통해 보험료를 아끼시기 바랍니다. 내 돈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 저 스기와 보험료 부담에서 탈출하고 싶으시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 스기의 보험을 검색하시면 제 채널이 나와요. 여기에 들어오셔서 이제 채널 추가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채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저 스기와 바로 대화할 수 있는 카카오톡 채팅창으로 연결됩니다. 여기에 들어오셔서 이제 궁금하신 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